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해 같이 운동해요. 시작합니다. 매트 끝 시선 맞춰서 주시고 롤 다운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고개를 툭 떨어뜨리고 내뱉는 호흡 아래로 끌려가요. 여덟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기다리고 두 팔도 축 늘어진 상태. 발끝 중심 몸의 긴장을 풀어내시고 척추 사이사이 충분히 열어주세요. 편안한 호흡. 이제 마시고 내뱉는 숨 오셨던 길 따라 천천히 위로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정면 시선까지. 한 번 더 아래 시선. 입으로 후, 둘, 셋, 넷. 중요 부위 지나 허벅지 앞, 무릎 사이 시선까지. 내뱉는 호흡에 긴장이 풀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좋습니다. 이제 두 손 매트 위로 앞으로 여덟 칸 걸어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발등 내려주고 마셔요. 골반 상체 위로 up. 엉덩이 조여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고 사선 위 멀리 복부 앞선까지 스트레칭. 어깨 짓눌리지 않게 긴 목선 지켜주세요. 시선 앞, 이제 마시고 배꼽부터 아래로 천천히 상체 내려주면 이제 우리 여기서 prone pass up으로 어깨 긴장 한번 풀고 넘어갈 거예요. 지금 두 손바닥을 가슴 옆으로 두시고 두 다리 매트 넓이 겨드랑이 벌어지지 않게 닫아줬어요. 스트레칭이 끝날 때까지 열리지 않는 팔 기억해 주시고 준비, 마시는 숨, 어깨를 귓볼에 닿을 만큼 높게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어깨를 뒤로 돌려 열고 날개뼈를 밀어내면서 긴 목선 보여주세요. 후. 지금 누군가 내 날개뼈 아래를 만져보았을 때 단단한 느낌이 오셔야 되고 좋아요. 한 번 더 마시는 숨, 긴장 풀면 자연스럽게 어깨 올라가요. 빼는 호흡, 날개뼈 리드, 어깨 밀어냅니다. 후. 우리 pilates 운동할 때 코어만큼 중요한 근육이에요. 여기 쓸 수 있어야 pilates 운동 제대로 배우고 계신 거예요.
마지막 마시고 열어서 후. 운동 중에도 평상시에도 어깨 긴장될 때 이 느낌 기억해 주시고 다음으로 이어갈 거예요. 힙 익스텐션. 두 다리 위로 up. 허리 힘을 지켜서 내 엉덩이 뻥긋해지고 후. 이제 승모근 걱정 안 해도 되죠? 다리 다운. 한 번 더 위로 up. 발끝 떨어지지 않게 긴 코인 지켜주고 후. 마지막 다운. 마셔요. 위로 up. 기다리죠. 이제 여기서 상체와 같이 연결시킬 수 있어요. 잘 따라오세요. 두 다리 내려줌과 동시에 손 밀어서 상체 위로 swan. 이제 상체 내려줌과 동시에 다리 위로 pilates swan dive 초급 동작이에요. 연결시켜서 반복. 마시고 상체 위로. 배는 호흡 다리 뒤로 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후. 마지막 지키고 다리 들린 상태 여기서 두 팔 만세. 중요 부위 중심 힘들면 여기서 기다려주고 괜찮다면 팔다리 완전히 들어봅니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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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릴레. 하, 어때요? 평소보다 어깨는 편안하게 하루 종일 내 몸 바르게 지켜줄 수 있는 코어와 허리 근육 바로 잡아줬어요. 이제 천천히 옆쪽으로 상체 일으키고 매트에 팔꿈치 기대어 줍니다. 계속 사이드 운동 이어갈 거예요. 아랫다리는 앞으로 접어서 편히 두시고 윗손은 허리 위에, 펴진 다리는 골반 높이 올려서 시작합니다. 지금부터는 내 다리 물속에 있다 상상하시고 마시는 숨 무릎 접어 앞으로 길게 뻗었다가 배는 호흡 부드럽게 물살 가르며 무릎 접어 제자리에요. 스무스하게 이어가세요. 반복 마시고 후. 둘, 부드럽게. 셋, 유연하게. 넷, 인어 꼬리처럼. 다섯, 쭉. 여섯, 발끝 에너지.
일곱, 후. 마지막 밀어서 사이드 다리 기다리고 허리 손 뻗어서 귀 옆 라인에 밑에 팔 밀어 올리면서 펴진 다리 반대다리 위로 겹쳐 올렸어요. 여기서 호흡 마시고 스트레칭 후. 이 모든 것이 이너 자세 pilates 머메이드와 같은 형상이에요. 상체 위로 마시고 한 번 더 후. 좋습니다. 제자리 돌아오고 두 팔 내려서 반대 똑같이 팔꿈치 기대서 누워주시면 돼요. 처음엔 허리 위에 손, 아랫다리 접어서 중심 지켜냅니다. 윗다리 공중. 마시는 숨 무릎 앞, 내쉬는 숨에 다리 펴서 뒤로. 연결 마시고 후. 두 개 쭉. 셋 잔잔하게. 넷 우아하게. 다섯 후. 여섯 쭉. 일곱 부드럽게. 마지막 사이드 지켜주고 허리손 풀어주고 밑에 팔 밀어서 up, 다리 겹쳐 준비합니다. 두 팔 마시고 스트레칭. 하. 두 엉덩이 나란하고 위로 호흡. 한 번 더 늘려주세요. 후. 돌아오고 두 팔 내려주고 다리 앞으로 쭉 펴서 토닥토닥 털어내세요. 뻣뻣했던 관절들까지 부드러워졌어요. 이제 매트 위 누워서 진행할 거예요. 엉덩이 실룩실룩 움직여서 몸을 일자 정렬로 맞춰주신 후에 두 다리 테이블로 올려서 준비합니다. 우선 우리 본 운동 하기 전에 동작이 잘 나올 수 있게 연습을 조금 해볼 거예요. 두 손 골반 옆에 손바닥 다 눌러서 지탱해 주시고 손, 팔힘 도움 받으셔야 돼요. 지금은 호흡 편안하게. 이제 꼬리뼈를 위로 동그랗게 말아본다 생각하시고 들었다가 내려보기 콩소리 안 나게 다섯 번만 반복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때요? 아랫복부에도 힘이 느껴지나요? 이제 두 번째 연습 동작 조금 난이도 올려서 갈 거예요. 이거 다 필요하니까 무조건 지켜서 오세요. 이제 두 무릎 쭉 펴서 천장으로 마찬가지예요. 꼬리뼈 말았다가 돌아오기. 골반이 흐트러지지 않게 복부 힘으로 컨트롤 해주셔야 되고 다섯 개 시작. 하나, Up, 셋, 살포시, 넷, 복부 힘. 마지막 돌아오면 다시 테이블 다리로 내려주고 후, 여기서 호흡과 함께 pull 동작으로 만들어줄 수 있죠? 무릎을 펴서 다시 위로 긴 다리. 이제 마시는 숨에 꼬리뼈 완전히 들어서 다리 얼굴 수평 라인. 빼는 호흡, 척추 위에서부터 다섯 카운트 하나씩 눌러 내려오기. 후, 둘, 셋, 넷, 다섯의 긴 다리 테이블 돌아오고. 아, 쉽지 않아요. 반복. 무릎 펴서 긴 다리 up and down. 둘, 셋, 넷, 다섯. 테이블. 끊기지 않게 연결해 가세요. 계속 가요. 무릎 펴고 마시고 up and 후, 둘, 셋, 넷, 다섯. 테이블. 마지막 긴 다리 up and down. 천천히 테이블 도착하면 이제 여기서 마무리 티저까지 두 다리 위쪽이 아닌 사선으로 뻗어내고 나란히 두 팔. 다리 떨어지지 않게 지켜서 고개 들고 roll up and V 포지션 스톱. 가능하시면 말린 등까지 쭉 펴서 버텨봅니다. 허리, 코어, 복부까지 근육 사용되고 있어요. 카운트 오, 사, 삼, 이, 일. 척추 roll and down. 천천히 뒤통수 닿으면 무릎 접어서 테이블. 아, 끝났어요. 바로 여기서 스트레칭까지 연결할게요. 한 무릎 앞에 깍지손, 반대다리 밑으로 길게 뻗어주고 마셔요. 배내놓은 무릎 몸 안으로 가깝게 당겨옵니다. 하, 허리 뒤쪽 편안한 느낌. 후, 좋습니다. 다리 바꿔 준비하고 마셔요. 당겨옵니다. 스트레칭. 지금 밑에 다리 피는 거 힘드시면 다리 접어오셔도 괜찮아요. 풀어주고 이제 깍지손 위치 바꿔서 무릎 뒤 잡아줍니다. 다리 차면서 올라오시고 마무리 두 다리 넓게 열어서 정면 앞. 골반 위치 바로 잡으세요. 두 팔 바닥 수평. 마셔요. 늘려줍니다. 사이드 후. 위로 마시고 반대쪽 스트레칭. 하. 좋아요. 돌아오시고 이제 상체 앞으로 쏟아내려요. 후.
아침 운동은 저녁 운동보다 엔도르핀 더 많이 돌아서 행복하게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좋습니다. 상체 천천히 일으켜주고 다리 쓸어와서 털어줄 거예요. 잘하셨어요. 바르게 앉아주시고 오늘 운동 여기까지. 가벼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